무쏘 칠 인승 탄생. 유지비가 경차보다 저렴합니다. 이제 부담 없이 무쏘의 품격을 누리십시오. 무쏘.
안녕하세요, 차낭만입니다. 오늘은 이제 뉴무쏘 리뷰 때문에 수원에서 만나뵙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요.
차주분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스물다섯 살 의왕에 살고 있는 백수예요.
예.
<laughs>
아, <laughs> 네네. 나이가 젊으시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이게 수많은 차 중에 이렇게 무쏘를 또 타게 되신 걸까요?
아, 이게 그 유튜브 보다가 무쏘 광고가 나오길래 봤는데 이쁜 거예요.
예. 네. 어, 예, 예.
근데 아빠가 옛날에 무쏘를 탔었대요.
네네. 아, 예.
근데 그 옛날에 탔던 무쏘를 큰 이모가 가지고 있- 있어가지고 그 무쏘를 가져온 거죠, 이제.
네. 아. 아, 진짜요? 그럼 가족끼리 대대로 타시던 무쏘네요, 이게.
네. 네.
와, 엄청 귀하시겠어요.
네.
와, 근데 상태가 엄청 깔끔해가지고, 이게 뭐, 가족분들도 원래 깔끔하게 타셨는지 아니면 본인이 좀 와서 좀 복원을 하셨나요?
원래는 상태, 외장 상태랑 다 안 좋았어요.
아, 진짜요?
근데 이거 거의 돈 천만 원 들어가지고,
<gasps> 천만 원이나?
천만 원 넘게 들어가지고.
아, 아이고, 고생하셨네요, 돈이. 그만큼 뭐, 가족끼리 타시기도 했고, 가치가 있으니까 그만큼 투자하신 거겠죠?
네. 그쵸.
이제 제가 자주 드리는 질문인데, 이 차들이 다 오래됐다 보니까 고질병 같은 게 있잖아요.
네. 네. 네.
혹시나 이제 무쏘를 구입을 이제 예정하시는 분들에게 어, 고질병이 어디다, 뭐 봐야 되는 부위가 어디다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예.
고질병이라고 하면요, 이쪽 가면요, 프레임 안쪽 보시면은요, 여기, 여기부터 이쪽 라인이 잘 썩어요.
네네. 네. 아, 프레임. 음.
여기가 막 갈라지거든요, 이쪽 안이.
아, 예.
이쪽으로 힘 받아서 갈라지고, 이쪽, 일단 요 앞에는 괜찮은데, 뒤에가 녹이 많이 있어요.
음. 예. 아, 뒤에 프레임이요?
부식이 많아요. 예.
아,
그리고 구십구 년까지가 부식이 잘 안 생기고, 구십구 년 이후 쌍용 넘어간 후로부터 좀, 좀 심해요.
예. 좀 잘생기나요? 아, 네.
여기 보면요, 안, 안에 휀다가 방청 처리가 돼 있단 말이에요.
아, 예, 예.
근데 지-, 양털리도 뿌리고 해놨는데 지금은 원래 그 순정 방청 처리가 돼 있단 말이에요, 여기가.
네.
근데 신형은 좀 이게 좀 잘 안 발라져 있어요.
아, 진짜요?
그리고 본넷 열어보면요,
야, 엔진룸.
여기가 잘 썩어요. 여기랑 여기.
요, 이 부분이랑 또, 예.
예, 여기가 왜, 왜 잘 썩냐면요, 이게 워셔액 때문에 물이 닿잖아요.
네. 아, 뭐, 외색이 이게 새가지고, 아.
예. 예. 그리고 여긴 브레이크액이 흐르면 브레이크액도 부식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그쵸, 그쵸. 부식 잘 되죠.
그래가지고 여기도 잘 썩고, 예.
아, 저 부분. 음. 엔진은 이제 쌍용 걸 쓰면서 문제가 됐어요?
예, 저기 오 번 실린더 맨 끝에가 잘 터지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예, 오 번 실린더 하얗게 막 샌단 말이에요.
예.
그게 고질병이에요.
아.
그냥 쌍용 순정으로 다, 다 하면은.
아. 오 번 실린더가 고질병이다.
예, 예.
아, 예.
그리고 고질병은 뭐 헤드라이트 좀 많이 키면 좀 퓨즈박스가 좀 녹, 녹긴 하거든요.
네. 어, 감사합니다.
보면요, 여기가, 여기가 잘 녹고요.
네. 아,
여기가 잘 녹아가지고 안에 뭐, 뭐 핀, 핀 들어가 있는데 여기가 잘 녹아요.
예, 예.
그리고 이런 것도 좀 잘 녹고 그랬는데
아, 음.
이상하게 이건 안 녹았더라고요.
아, 다행이네요.
<laughs>
<laughs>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소유 기간은 얼마나 되세요?
가져온 거는 이천십팔 년도부터죠.
네. 십팔 년?
네.
어, 그래도 오래됐네요. 칠 년 됐네요.
좀 됐죠. 네.
어, 칠 년 동안 운용하시면서 뭐 부품 수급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어려움이 없으셨나요?
네. 저는 부품 수급하면서 한 번도 어려웠던 적이 없어요.
아, 진짜요?
네.
아직도 많아요? 부품이?
많진 않은데 잘 찾으면 있어요.
네.
사람들이 못 찾는 거지.
어, 아, 진짜?
네.
그러면 뭐 본인의 그 부품을 찾는 뭐 비법이나 그런 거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음, 발품 팔아야죠.
어, 아, 발품.
네.
열심히 이제 발품 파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나 보네요. 이 무쏘가 이제 차량 등급이 오 등급이잖아요.
네.
오 등급이면은 제가 알기로는 계절관리제에 이제 포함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어떻게 아세요?
네. 아빠가 소상공인이라서 그걸로 하고 있어요.
아, 그게, 이게 이 차가 아버지 명의로 돼 있어가지고, 아, 그러면 타시는데 문제는 없겠네요.
네. 네. 아, 그쵸. 지금까지 문제 없죠.
어, 그 오 등급인데, 오 등급 하면은 아무래도 그 매연가스 때문에 분류가 그렇게 된 거잖아요. 검사를 하실 때는 어떻게 잘 나오시나요? 한 번에 통과가 되시나요?
이번에 중통 바꾸고 하니까 매연도 줄고 그래가지고 검사 통과 이제 앞으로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아, 진짜요? 몇 프로 나오셨어요?
십이 퍼센트요.
십이 퍼센트? 와, 그렇게 나오는데 자신만의 비법 같은 게 따로 있나요?
그냥 소리 다 해야죠. <laughs>
아, 그냥 수리를 다 하면 된다? 새 차처럼 만들면 된다?
네.
아, 아까 뭐 하체를 보고 왔지만 엄청 깨끗하더라고요. 이게 구십구 년식이라고 하셨죠?
네.
예.
구십구 년 시월 삼십일.
와, 또 며칠까지 다 기억하시네요.
네. <laughs> 육육이였나?
네.
그 엔진이고요.
아, 육육이 엔진. 어.
요거 보면요, 막 벤치마크 있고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어. 네, 여기서 보면 벤치마크 있습니다. 예.
다 필요 없어요, 이 벤치마크.
아, 그래요?
이거 라이센스 표시용이지.
네.
여기 보면요, 대우마크 있잖아요.
네.
여기 보면요, 벤츠마크 있는데 옆에 쌍용마크 있고, 여기도 보면요, 여기 메르베스, 메르세데스 벤츠 적혀 있죠.
아. 음. 벤츠 쌍용 같이 있다. 예, 예. 벤츠 있고, 아.
쌍용마크 있잖아요. 다 그냥 국산화 된 거예요.
그 라이센스 빌려줬다는 게 어떻게 기술을 빌려줬다는 건가?
기술 빌려준 거죠.
그러면 이제 기술 빌려주고 만드는 건 저희 나라에서 만들었다?
네.
아. 그러면 좀 뭐가 좀 떨어지나요? 그게?
일단 플런저 있죠, 저거.
네. 예, 예.
저게 국산화되면서 많이 안 좋아졌어요.
플런저. 네. 아, 그래요?
네. 검은 딱지잖아요.
네.
빨간 딱지가 티디아이에 들어가는 거고, 금색이 있거든요.
아, 네.
금색, 은색.
네.
그게 논터보에 들어가는 벤츠 거.
어, 이게 색깔만 봐도 대충 알 수 있구나. 벤-
네, 파란 거는 그 국산.
아, 일부러 그렇게 표시했나봐요. 그, 이거는 지금 검은색 아니에요?
검은색인데 그냥, 그냥 터보에 들어가는.
검은색은 뭐예요? 아, 그럼 저거는 이제 국산, 아, 예.
예, 국산이긴 한데 다 바꿨어요, 내부.
음, 그, 음,
디바이스 기어도 안 좋아졌고, 그냥 이게 터보잖아요.
예, 예.
근데 논터보에 들어가는 부품들을 껴놨어요.
아, 진짜요?
예, connecting rod도 논터보에 들어가는 거고.
그거 왜, 왜 그런 거죠, 그거는? 절감인가요?
몰랐던 거죠, 애들이.
아, 그렇게 되면서 그 차에 문제될 건 없어요? 그렇게 되면?
내구성이 아주 좋은 거니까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데, 음, 헤드 가스켓이나 그런 게 좀 안 좋죠.
네네. 음,
저게 쌍용 거는 수로 깊이가 좀 얕아요.
아, 네.
도입, 도입품은 수로 깊이가 좀 깊어가지고 좀 더 잘 밀어주죠.
음, 그럼 깊은 게 더 좋네요?
네, 좀 양이 많이 밀어주니까 좀 세지잖아요.
아, 네. 그, 저건 그럼 정품이 아닌 거죠?
그래가지고 더 좋은 거고. 네, 외국, 외국 회사에서 만든 거예요.
아, 아, 근데 이제 쌍용보다 더 잘 만들었구나.
네, 그리고 저 하우징 보면요, 이거 저 벽에 붙어 있는 거 있죠?
아유. 예, 예. 예.
저게 저것, 저것도 논터보용이 들어가요.
하우징.
터보에. 쌍용은.
아, 진짜요?
예.
그럼 이게 지금 논터보 거예요?
아, 이건 터보용.
아, 바꾸셨구나.
예. 저게 벤츠에서 하는 건데, 저게 노, 터보용을 바꾸고 하니까 오 도가 내려가요.
아, 예, 예. 네. 예. 오 도, 아, 냉각수 온도가 내려간다는 거죠?
예. 네, 냉각수 온도가 내려가요.
아, 냉각수 온도 엄청 중요하죠.
네. 캡이 얕은 거랑 두꺼운 게 있는데, 이, 이 엔진은 두꺼운 거 써야 돼요, 이렇게.
네. 아, 네, 벤츠마크 크게 하나 있네요.
그리고 여기, <laughs> 예, 원래 대우마크 적혀 있는데, 이걸 수, 이베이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제가 십칠만 원에 가져온 거예요.
아, 네. 네. 아, 바꾸셨구나.
예.
음,
이게 좀 달라요. 안에 내부에 들어가 있는 것도 다르고.
음. 커버만 다른 게 아니고 좀 다 달라요?
예.
어, 네.
쌍용 터보는 요 앞이 튀어나와 있거든요.
네.
벤츠 보면 여기 뒤가, 뒤가 튀어나와 있잖아요.
아, 아, 굴곡 있구나.
예.
여기서 봐서 안 보였어가지고. 여기, 네.
필터 모양이란 말이에요. 이게 깡통 필터라고, 그 종이 필터 말고 깡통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네네. 네. 네네네. 얼마 전에 교체하신 거 아니에요?
예, 그거.
어,
요거, 요게 번호가 그 깡통 필터 번호거든요.
어, 예.
이걸 넣어야 되는데, 쌍용에서는 그걸 안 넣고 그냥 종이 필터 넣은 거예요.
아, 또 안 맞는 걸 또 넣었구나.
예.
이야. 어, 여기 되- 돈 되게 많이 쓰셨겠어요. 이제 벤츠 마크만 있는 걸 또 바꿔야 되니까.
요거에만 거의 오백 넘게 들어갔을 거예요.
와, 와, 진짜 무쏘에 진심이시구나.
네.
그래서 그런지 엔진룸이 엄청 깨끗하고 상태가 좋아 보여요.